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진짜 귀여운 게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. 그냥 보세요. 이게 곧 발렌타인데이래요. 몰랐었는데. 그래서 요 홍보물이 나왔고요. 홍보물보다 더 중요한 게 요 띠지가 나왔어요. 너무 귀엽죠? 이 하트 봐봐, 하트. 와, 이거 Have a sweet day라고 해가지고 달콤한 날이 되세요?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우리 쿠키 같은 경우가 하나에 천 원이고 뭐 세 개 이천칠백 원이고 뭐 그렇잖아요. 근데 어 열두 개, 그러니까 열두 개가 들어가면 구천육백 원이에요. 그래서 뭐 발렌타인데이가 아니더라도 요런 박스에 들어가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사실 가성비로 따져보면요, 저희 쿠키가 진짜 맛있거든요. 이게 더블 초코칩인데 제가 먹고 싶어서 먹은 건 아닌데 진짜 맛있어요. 이거를 열두 개에 구천육백 원이면 여러분들 뭐 고땡땡 아니면 편의점 같은 경우는 뭐 패땡땡 로땡 막 이런 거 보면 사실 가성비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. 가성비 좋지 않은데 서브웨이의 문제가 뭐냐면 예쁘지 않았다는 거예요. 지금까지 보면 이거를 우리가 발렌타인데이나 화이트데이 때는 뭔가 좀 특별한 걸 그래도 예쁜 걸 주잖아요. 근데 이번에 이 띠지가 나오면서 굉장히 귀엽게 돼버렸어요. 띠지를 두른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되나? 귀엽지 않나요? 이 아보, 아보카도 이렇게 딱 있고, 예, Have a sweet day 이렇게 문구가 있고요. 맛있긴 한데 맛있어요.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너무 맛있어요. 뭐, 너무 맛있고 매장에서 직접 굽잖아요. 그러니까 맛있어요. 신선하고 이 띠지가 생기면서 너무 귀여워졌어요. 물론 뭐 고급스러운 거를 드리려면 다른 걸 드릴 수도 있겠지만 이게 구천육백 원이에요. 구천육백 원이면 요즘에 편의점에서도 만 원대 미만으로 뭔가를 살면 되게 좀 별로지 않나요? 그러니까 어, 가성비 좋은 발렌타인데이 선물이 나왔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예쁘죠? 맛있다 근데. 사랑하는 여자, 남자친구뿐만 아니라 아버지한테 드릴 수도 있고, 이거 만 원대 밑으로, 어, 구천 원대 가성비 좋지 않나요? 쿠키가 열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. 아빠나 남자친구 혼자 다 먹지도 못해요. 열두 개니까 같이 먹으면 돼. 최고 아닙니까? 지금 매장별로 띠지가 다 왔어요. 이게 그러니까 사고 싶으신 분들 사시고, 설 명절 전에, 어, 한번 요런 거 선물로 들고 가면 괜찮겠죠. 뭐 맨날 먹던 뭐 무슨 과자 세트 이런 것보다는 이게 좀 귀엽고 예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매장에다가 이렇게 붙여 놓을게요. 붙여 놓을 테니까 어, 사실 분들은 요걸로 해주세요 해가지고 요렇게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띠지는 네, 한 이 정도 나왔거든요. 근데 이것도 다 써질 수도 있겠죠. 그거 다 써지면 저희가 치울게요. 근데 어쨌든 다 나갈 수 있다. 쿠키 먹다가 점장님한테 걸려가지고 <laughs> 뭐, 뭐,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본격 먹방.
다음에 또 뵐게요. 뿅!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